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강력했던 한파는 오늘 낮부터 한풀 꺾였습니다. 대부분 지방의 낮 기온이 영상으로 올랐는데요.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지난 주말만큼의 강한 한파는 없겠지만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또 지금 중부와 영남 지방에는 건조주의보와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은 이 건조함을 달래줄 전국의 눈비 소식이 있는데요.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낮에는 대부분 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강원 남부와 영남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예상되니까요. 시설물 관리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을 보시면 강원 남부와 충북 그리고 영남 내륙 지방에는 2에서 최고 7cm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따라서 내일 낮에는 이 지역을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 밖에 곳곳에도 1에서 최고 3cm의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내륙 지방은 기온이 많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빙판길도 우려되니까요. 안전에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비교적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후부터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점차 구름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내일 우리나라는 남해상을 지나는 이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새벽에 제주 지방을 시작으로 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강원 남부와 영남 내륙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서울, 경기와 충남 서해안 지방에는 낮 한때 눈발이 날리는 정도에 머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춘천이 영하 6도, 서울과 청주, 대전이 영하 3도 등으로 오늘보다는 기온이 4, 5도 정도 오르겠고요. 한낮의 기온, 북한의 경우 강계가 영하 16도, 안주가 영하 13도로 오늘보다 높겠지만 여전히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을 보시면 춘천이 3도 등 전국이 영상 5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북한은 평양이 0도 등 대부분 영하 4도에서 영상 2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또 해상에도 눈이나 비가 내리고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 주간의 날씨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잔뜩 흐리겠습니다. 강원도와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고요. 이후에는 구름만 많았다 적었다를 반복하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면서 강력한 한파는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에 어울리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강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8.1도, 대관령은 영하 17.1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가 조금 누그러들었는데요. 월요일인 오늘은 반기성 케이웨더 센터장과 함께 자세한 날씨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흘 동안 이어진 이번 한파 정말 강력했습니다. 서울에서만요, 어제까지 수도 계량기 동파 사고 신고 접수가 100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찬바람까지 가세하면서 체감 기온이 유난히 낮았던 것 같은데요. 센터장님, 지난주의 날씨를 작년과 또 평년과 비교해서 어땠는지 분석 좀 부탁드릴게요.
지난주에 그 기온을 보면은 상당히 그 기온의 변화가 심했는데요. 지난주 서울, 경기도, 강원도 지역의 평균 기온은 영상 2도로 작년보다는 2.2도가 높았고 평년보다는 0.2도가 높았죠. 시청자분들께서 아니 지난주에 얼마나 추웠는데 평년보다 기온이 높았다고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난주 중반까지는 기온이 평년보다 매우 높았습니다. 이제 주말에 가갖고 기온이 급강하했는데요. 평균을 내보니까 평년보다 높았던 것이죠. 다음에 이제 충청도 지역의 지난주 그 평균 기온은 2.9도로 아주 매우 추웠던 작년보다는 2.4도가 높았고 평년보다는 1.4도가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상, 전라, 제주도 지역입니다. 지난주 평균 기온은 7.1도로 작년보다 3.9도, 평년보다 1.9도 높았습니다. 이것은 이동성 고기압이 주로 남쪽으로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 뒤에 찾아온 갑작스런 추위여서 더욱더 춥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센터장님, 지난주는 한파와 더불어서 눈비가 자주 내렸습니다. 지난주에 강우량, 적설량을 작년과 또 평년과 비교해서 어땠는지 분석 좀 부탁드릴게요.
지난주에는 그 기압골이 상당히 강하게 통과를 해나갔죠. 지난주 서울, 경기, 강원도 지방은 17.5mm로 평년보다 11mm가 더 많이 내렸고요. 충청도 지역은 30.2mm로 평년보다 4배 정도 많은 비나 눈이 내렸습니다. 경상도와 전라도, 제주도 지방은 평균 31.6mm의 강수량을 기록하면서 평년의 한 3.5배 정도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왜 지지난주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대개 무척 건조했지 않습니까?
네.
지난주는 이를 보충하고도 남을 만큼 많은 비가 내렸던 한 주였죠.
네, 특히 금요일에는요, 충청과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대설이 내리면서 많은 강수량을 확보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날씨를 얘기하면서 한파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센터장님, 지난주부터 이어진 이번 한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지난주에 가장 특징적인 것이라면 강력한 한파가 들어오면서 금요일부터 오늘 아침까지 아주 전국을 꽁꽁 얼렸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한파가 내려온 지난주 금요일의 지상 일기도입니다. 이 일기도를 보면은 중국 몽고 지방의 중심을 둔 고기압에서 북극 한기가 우리나라로 내려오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북극 한기 때문에 서울 최저기온이 영하 11.8도까지 떨어지는 등 남부를 제외한 전국의 한파특보가 발령되었었죠. 또 한파로 서쪽 지방으로는 지형적인 강설이 만들어지면서 새만금과 전북 지역으로는 10에서 20cm의 아주 많은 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네, 강력한 북극 한파가 몰려오면서 주말 동안에 많은 한파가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추위가 시작될 때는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폭설이 내리는 게 보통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면서 서해상의 따뜻한 바닷물과 만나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건데요. 먼저 위성 영상을 보시면요. 서해하고 동해상의 빗자루로 쓰는 것 같은 모양의 구름이 많이 발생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눈구름입니다. 이 같은 눈구름이 생성되는 이유는 다음 그림을 보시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위에서 내려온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바다 위를 지나갈 때 대류 불안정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서 눈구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이때 찬 공기와 바다 수온의 기온 차이가 클수록 또 바람이 강할수록 눈구름은 더욱더 강하게 발달하고요. 이때 발달한 눈구름이 서해안이나 제주도에 상륙하면서 많은 눈이 내렸던 것이죠.
네, 사실 지지난주만 해도 평년보다 기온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서해상의 온도가 높은 상태였거든요. 그때 북극 한기가 들어오면서 더욱더 강력한 눈구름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센터장님, 이제 이번 주 주간 날씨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한 주간의 날씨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번 주간은 주기적으로 기압골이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화요일과 목요일에 기압골이 통과하는데 이번 주는 지난주와 달리 이렇게 기온의 이 높낮이가 크지 않겠습니다. 평년보다 약간 기온은 낮겠지만 그렇게 강한 한파는 일단 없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추위가 물러가면 다시 걱정이 되는 것이 바로 대기질입니다. 지난주만 해도 추위가 살짝 풀리면 또 미세먼지가 찾아오고 이게 반복됐잖아요. 이번 한 주간의 대기질은 어떨 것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이번 주에는 일단 대기 흐름이 상당히 원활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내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전국적으로 대기가 원활하면서 보통이나 거의 좋은 상태 되겠고요. 다만 토요일은 기압계가 정체하고 축적되면서 국외에서 들어오는 그 미세먼지하고 더해지면서 한때 나쁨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행히 이번 주중에는 미세먼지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강원도와 서울, 경기 지방의 내일 날씨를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원은 내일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 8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홍천은 흐린 날씨 속에 아침 기온 영하 8도, 낮 기온은 3도가 예상됩니다. 평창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7도가 예상됩니다. 태백에도 눈이 내리겠고 아침 기온 영하 8도가 예상됩니다. 동두천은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상 4도입니다. 파주도 흐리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 7도로 출발하겠습니다. 양평은 흐린 가운데 낮 한때 눈발이 살짝 날리겠습니다. 네, 강원 지방은 내일 낮부터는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센터장님, 이번 주에 중북부 지방의 날씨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일단 이번 주는 주기적으로 기압골이 통과하면서요. 내일은 중북부 지역으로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서울이라든가 경기, 그다음에 강원 북부 쪽으로는 뭐 약하게 한두 차례 산발적으로 눈발만 날릴 것으로 보고요. 다만 강원 남부 지역으로는 지역적으로 폭설 가능성이 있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12일 날은 맑겠습니다. 다시 이제 13일은 북쪽으로 지나가는 약한 기압골 영향을 받으면서 그리고 눈비가 내리겠지만 양은 아주 매우 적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금요일과 토요일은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네, 중북부 지역에서는 강원 남부의 경우 내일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하셨습니다. 휴일인 어제였죠. 강원도 철원군의 임남면은요, 기온이 영하 20.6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전국에서 최저 기온을 보였는데요. 내일 철원의 날씨는 어떨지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남면입니다. 내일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8도로 출발하겠습니다. 갈말읍, 낮 한때 눈발이 살짝 날리는 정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2도가 예상됩니다. 원남면도 흐리겠고 낮 기온은 2도입니다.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철원의 최근 일주일간의 최저 기온을 보시겠습니다. 지난 주말부터는 계속해서 작년보다 낮은 기온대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영하 8도로 작년보다 기온이 조금씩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철원의 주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한때 눈발이 살짝 날리겠고요. 기온은 평년 수준이지만 여전히 영하 7, 8도 선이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춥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네, 철원은 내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만큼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일교차가 이렇게 크게 벌어질 때는 시설 내에 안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환기에 좀 신경을 써주셔야겠고요. 야간에는 시설 내부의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전국 오이 산지의 내일 날씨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충청지방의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눈 소식이 있는데요. 어떨지 자세하게 지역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입니다. 내일 흐린 날씨 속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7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1도가 예상됩니다. 보은에는 눈이 다소 내려 쌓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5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2도가 예상됩니다. 충남 서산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요. 낮 한때 눈발이 날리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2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홍천은 다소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흐린 날씨 속에 낮 한때 눈발이 날리겠고 아침 기온은 영하 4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3도가 예상됩니다. 네, 충청지방은 내일 대체로 흐리겠고요. 낮부터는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센터장님, 이번 주에 충청도 날씨는 어떻게 될지 자세하게 전망 부탁드릴게요.
이번 주 충청도 지역도 이제 기압골이 두 번 통과하면서 영향을 주겠는데요. 일단 내일은 충청 지역 흐리고 눈비, 서쪽 쪽으로는 이제 주로 비, 다음에 동쪽 지역으로는 눈이 많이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수요일 날은 맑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은 다시 남쪽으로 지나가는 기압골 영향으로 흐리고 눈 또는 비가 내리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충청지방은 내일 흐리고 눈 소식이 있습니다. 야외에서 작업하실 때는 일기예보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요즘 가장 즐겨 먹는 과일 중에 하나가 바로 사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충북 영동은요, 사과 농사의 70%가 바로 부사라고 합니다. 이번 한파에 과수 농가에 어떤 피해가 없었는지 걱정이 되는데요. 먼저 영동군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동군 양강면입니다. 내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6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사과를 생산하는 심천면입니다. 내일 흐린 날씨 속에 눈이 내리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영상 2도가 예상됩니다. 추풍령입니다. 내일 눈이 내리겠고요. 바람 또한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동의 한 주간의 날씨를 보시겠습니다. 내일 흐린 날씨 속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구름만 많았다, 적었다를 반복하겠고요. 기온은 아침 기온의 경우 영하 5도 안팎으로 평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네, 영동 지방은 당분간은 평년 이맘때 추위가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영동군의 농업기술센터를 연결해서 자세한 현장 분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석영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주말 동안 한파가 대단했습니다. 사과 농가에는 피해는 없었습니까?
지금은 사과나무가 휴면기라 큰 동해 피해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날이 더 추워져 눈이 내리면 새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방조망에 눈이 쌓여 무너져 내릴 수 있기 때문에 날씨를 잘 살펴 걷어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영동 사과의 수확은 막 완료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동 사과의 수확 시기는 언제부터입니까?
영동에서 재배되는 사과의 품종은 여름 사과인 쓰가루, 추석 출하용으로 되는 홍로, 그리고 만생종인 부사가 있는데요. 보통 쓰가루는 7월 말에서 8월 초에 생산이 되고요. 홍로는 9월에 수확을 합니다. 특히 영동 사과 전체 생산량의 70%를 차지하는 부사는 10월 말부터 수확을 시작을 해서 11월 초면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네, 예년과 비교해서 올 한 해 영동 사과 작황은 어떤가요?
올해 4월경 사과 개화 수정 무렵 저온으로 인해서 사과의 한 10% 내지 20% 정도가 냉해 피해를 받았습니다. 또한 여름철 고온으로 인하여 과일의 크기가 크지 못해 과일이 작고 착색이 다소 불량하게 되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20% 이상 생산량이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올해 날씨 때문에 고생이 많으셨네요.
예.
사과가 잘 자라기에 좋은 환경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사과는 원래 이제 북부 온대 과수로서 서늘한 기후에서 재배하기 적합한데요. 사과 생육기에는 16에서 25도씨의 광합성이 가장 잘 되므로 온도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하고요. 또 물이 잘 빠지는 토양을 좋아하므로 생육 기간 중에는 지속적인 관수가 필요합니다.
네, 이제 곧 겨울이 시작됐잖아요. 월동 준비를 위해서 농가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을 꼽을 수가 있을까요?
수확이 끝난 농가는 내년 농사를 위해서 퇴비를 주고, 그다음에 이제 겨울철 동해 피해 방지를 위해서는 1 내지 2년생 유목일 경우에 볏짚 등으로 싸주는 피복 작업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수확을 마쳤지만 지금 농가에서는 가지를 자르는 등의 전정 작업이 한창일 것 같습니다. 이 작업을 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할까요?
전정 작업을 위해서는 이제 나무 위를 오르거나 높은 사다리를 타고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종종 사다리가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이 됩니다. 농가에서는 서두르지 마시고 무엇보다도 안전을 유의해가면서 전정을 하면은 좋겠습니다.
그럼요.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동 사과의 특징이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영동은 사과의 왕이라고 불리는 부사가 최초로 재배된 지역으로 현재 60년 이상 된 나무 3그루가 보존수로 지정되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교차가 클수록 과일 맛이 맛있어지는데요. 영동 지역은 일교차가 큰 지역입니다. 낮에는 광합성을 많이 해서 양분을 만들어 과일을 축적시키고 야간에는 온도가 큰 폭으로 내려가 사과의 아삭아삭한 맛이 좋습니다. 영동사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요즘 사과 농가에서는 전정 작업이 한창일 것 같습니다. 앞에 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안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전사고에 대비를 하셔야겠고요. 이번에는 전국 사과 산지의 내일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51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상도와 전라도, 제주도를 포함한 남부지방의 자세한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남부지방의 날씨는 어떨지 지역별로 확인할게요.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흐린 날씨 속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4도로 출발하겠습니다. 정읍도 흐린 가운데 눈 소식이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상 2도입니다. 대구는 흐린 날씨 속에 눈이 내리겠고 아침 기온 영하 1도, 낮 기온은 3도가 예상됩니다. 거창에도 눈 소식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도, 낮 기온은 영상 1도입니다. 진주는 흐린 가운데 비나 눈이 섞여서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내일 남부지방은 잔뜩 흐리겠고 곳에 따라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센터장님, 이번 주 남부 지역의 날씨는 어떨지 지역별로 꼼꼼하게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남부지방도 일단 내일은 흐리고 비 또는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수요일은 맑습니다. 그러나 목요일은 저 북쪽으로 지나가는 기압골 영향이기 때문에 남부 지역은 주로 구름만 많은 흐린 날씨가 예상이 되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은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네, 역시 남부지방 내일 비나 눈이 내리겠고 이후에는 대체로 구름만 많이 끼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비교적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도요, 12월에는 시설 재배를 하는 농가가 많습니다. 경남 하동군에서는 지금 파프리카 수확이 한창이라고 하는데요. 하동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동군 금남면입니다. 내일 흐린 가운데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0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파프리카를 생산하는 북천면입니다. 비나 눈이 내리겠고 낮 기온은 5도가 예상됩니다. 옥종면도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하동의 한 주간의 날씨를 보시겠습니다. 내일은 흐린 가운데 비나 눈이 내리겠고 이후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하동군의 농업기술센터를 연결해서 자세한 현장 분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광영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까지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 하동군 파프리카 농가에 어떤 한파로 인한 피해는 없었습니까?
네, 파프리카는 시설 내 환경 제어를 세밀히 해준다면 날씨에 의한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한파로 인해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 파프리카는 여름 작형과 겨울 작형으로 구분이 되잖아요. 하동 파프리카는 언제 파종하고 또 언제 수확을 합니까?
네, 흔히 여름 작형은 1월부터 3월에 파종해서 6월부터 12월까지 수확하고 겨울 작형은 7월부터 8월에 파종하여 11월부터 이듬해 7월까지 수확합니다. 하동군의 경우 주로 겨울 작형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주로 겨울 작형이네요. 요즘이 한창 파프리카 수확 시기인데 현재까지 수확 진행 상황과 작황은 어떤가요?
네, 현재까지 수확은 약 10% 정도 완료했습니다. 하동군 파프리카 생산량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요. 2016년 대비 2017년에는 생산량이 104% 증가했고 올해도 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설 내 환경 제어하는 기술 역량이 매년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기술이 향상되니까 수확량도 따라서 좋아지는군요. 이 파프리카가 가장 잘 자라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은 어떤 환경인가요?
겨울철 저온기의 경우 낮에는 22도, 야간엔 19에서 19.5도가 적당합니다. 평균 온도는 20.5에서 22도로 관리해야 하고 일출 30분 전부터 일출 후 3시간까지 시설 내 습도를 85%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간 온도의 관리에 따라 작물의 초세가 결정되고 생산량에 좌지우지할 수 있으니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이제 겨울이 시작됐잖아요. 동해 피해만큼이나 병해충 피해도 큽니다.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네, 우선 야간 온도를 19도 정도 유지하며 오전 시간에 환기를 적당 시간 해주고 적정 습도를 유지하며 시든 꽃을 제거함으로써 흰가루병, 잿빛 곰팡이병 등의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맘때 농가에서 하고 있는 작업 중에 특별히 주의돼야 할 사항이 있다면 좀 짚어주시죠.
네, 요즘 정식 후 착과가 되고 있는 상황이므로 온도 관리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또 바이러스로 인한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사람, 농자재 등 소독을 철저히 하고 농장 주변 환경을 청결하게 관리하여 안전하게 파프리카를 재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지난달 하동에서 일본으로 파프리카를 수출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동 파프리카의 특징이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하동군은 경상남도의 최서부에 있으며 북쪽으로는 지리산, 서쪽으로는 섬진강, 남쪽으로는 남해가 있어 산, 강, 바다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런 자연 환경 속에서 재배되는 파프리카는 유독 착색이 잘 되며 전반적으로 껍질이 얇아 육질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이 하동 파프리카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파프리카 수확을 마칠 때까지 시설 내 온도와 습도 조절 잘 해주셔야겠고요. 병해충 피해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전국 파프리카 산지의 내일 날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눈 소식이 잦습니다. 지난 대설에도 많은 눈이 내렸고요. 당장 내일도 눈 소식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올 크리스마스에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센터장님 어떻습니까? 화이트 크리스마스 기대해도 될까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 그 모델이라든가 이런 예측은 열흘 이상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데 지금 모델 보면 20일 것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20일, 21일 사이에 기압골이 한번 통과를 합니다. 그럼 대개 주기적으로 보면 한 24일에서 25일 사이에 기압골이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화이트 크리스마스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사실 2주나 남은 얘기라서 제가 혹시나 해서 질문을 던졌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니 올해 크리스마스 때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반기성 센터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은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 남부와 영남 내륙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보여서 내일 낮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밤사이에 기온이 낮아서 빙판길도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농기계 운전하실 때 안전운전에 더욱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저희 영농과 날씨는 내일 저녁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